뭐 아직도 퇴근 안 하세요?
아유, 퇴근해야지, 해야지, 해야지. 아우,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아, 6시가 다 돼가는데.
<laughs> 가야지 이제. <laughs> 자, 여기는 필리핀 클락 올레 호텔입니다. 그리고 저는 못생긴 사랑아빠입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지금 방금 보신 것처럼 어떤 분께서 저한테 카카오톡을 주셨습니다. 뭐 처음에는 가게 홍보해달라는 거 알고 고민을 조금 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런 건 아니고요. 필리핀에 오신 지 얼마 안 되신 분인데 이런저런 도움이 좀 필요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 약한 사랑아빠가 찾아가 볼까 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저와 함께 가보시죠. 따라나. 자, 여기는 클락 앙헬레스 코리안타운입니다. 저녁만 되면 차가 북적북적합니다. 자, 오늘 구독자님께서 계시는 곳은 바로 이 제주 탐라 순댓국 감자탕집입니다. 아이고, 우리 형님. <laughs> 반가워.
반갑구만, 반가워요.
아, 쪽팔려.
<laughs> 예, 잘 지내셨습니까?
<laughs> 형님 잘 지냈습니까? 아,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맨날 출연해달라고 난리야.
네. 죄송합니다.
그나저나 형님, 여기 제주 탐라 순댓국 여기 감자탕 와보셨어요?
네. 네, 예전에 오픈했을 때 한번 와봤습니다. 네.
이야, 안녕하세요.
아, 이거 방송용으로 나가요.
클락 앙헬레스의 귀염둥이 송중기. <laughs> 두 분 아세요?
알죠, 잘 알죠.
반갑습니다. 네.
형님 여기 와봤어요? 순댓국집에 2층에?
가끔 와요.
아, 가끔 와봐요?
예, 어쩌다 한번.
어때요?
드실만 해요.
그나저나 형님 그 하시는 일 다 잘 되시죠?
네. 지금 조금씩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럼 뭐 하시는 거예요 도대체 여기서?
많이는 아니고. 지금 뭐 풀빌라 한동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어컨 발전기. 예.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돈은 다 이제 잘 벌리고 형님.
아, 돈이 근데 뭐 들어온 만큼 다 나가더라고요.
어디다가 나갈까?
땅 사는구나?
아마 저희 딸한테 다 나가는 거.
아,
아니야.
<laughs>
주희한테.
땅 사고 건물 짓느라고.
아, 손님 많아요? 뭐 손님 많이 떨어졌다고 하잖아.
아니, 성수기니까 저도 뭐 손님은 계속 일정이 있지만은 아직 올해 손님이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좀 활성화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유튜브, 다른 유튜브 보면 솔직히 막 뭐 망하는 앙헬레스 클락 이런 것도 많잖아요 요즘에.
네. 예.
뭐 비싸서 안 간다, 망해라 이런 거 있는데 손님이 없다고 난리인데
네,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아니거든요.
현실은 아니에요.
손님 꽤 있어요.
예.
오시는 분들은 또 오시고요. 뭐 라오스나 베트남, 태국 가셨다가 일단은 불편하신 게 많으니까 다시 오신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물론 예전에 비해서 줄긴 했어.
네.
그래도 적지 않고 많이 오십니다. 우리 구독자님도 오해하시면 안 돼요.
네.
뭐 앙헬레스가 망했다, 클락 망했다 이거 아닙니다.
네. 네. 아, 전혀 아닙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자, 은혜 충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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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떻게 두 분은 초면이에요, 구면이에요?
한 번씩 뵙고 그냥 얼굴만 아는 정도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아, 사모님들끼리 좀 친하잖아.
예. 예, 집사람들끼리 되게 친하시고.
다 한필 커플. <laughs> 요 분만 아직 독고도.
독거노인.
<laughs> 여기다. 헬로 제주. 야, 이거 코 만지면 그거 아니야, 형님?
아들 낳는다고. 안녕하세요.
가게가 크다. 와, 깨끗하고요. 룸도 있고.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구만. <laughs> 어색하죠?
어색해요. <laughs>
자, 이 어색한 자리인데 <laughs> 그냥 자연스럽게 대본 없이 그냥 하시는 거 알죠?
네.
우리 원래 대본 없잖아요.
<laughs> 자연스럽게. 안녕하세요, 구독자님.
네, 안녕하세요.
성함이, 아, 박민규 사장님.
박민규라고 합니다. 네. 네.
혹시 혼자 오셨어요? 이 필리핀에는?
아니요, 온 가족이 같이 왔습니다.
아, 그럼 사모님도 계시고 아이들도 있나요?
네네. 네, 딸 둘입니다.
아, 따님, 오, 저희도 사랑의 성에 2명 있는데 몇 살이에요?
네. 네네. 지금 14살하고 9살하고.
그러면 여기 사장님이세요? 이 제주 탐라 순댓국집?
아니요, 여기 운영 관리를 받고 있어요.
아, 관리자님?
네.
사장님은 아니고?
여기 사장님은 프랜차이즈 대표님이라, 네, 지금 베트남에 계세요.
그럼 이게 프랜차이즈예요?
아, 요거는 이제 프랜차이즈 하려고 첫 시도한 거고, 원래는 구구족.
아, 구구족?
예, 구구족, 한국의 구구족 대표님이세요. 그쪽은 동서다 보니까, 네, 동서다 보니까 도와달라고, 이제,
가족이시구나. 아. 동서면은 어떻게 된 거죠? 저랑 형님이랑 관계 그게 동서잖아.
똑같잖아요. 네.
뭐 동서면 또 밑에 동서.
그치. 네, 처제 남편.
아, 저희 남편이 이거 구구 그건가 대표님?
네, 그 구구족, 예.
어우, 야.
대단하십니다.
뭐 자리 하나 남는 거 있으면. <laughs> 구독자님들 뭐 특별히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뭐 저희가 이 식당을 홍보하러 온 건 아니고, 그래도 온 김에 또 이렇게 또 홍보를 해주면 뭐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뭐 충만 씨 좋고 뭐 사장이 좋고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나중에 그 클락 앙헬스 오시면은 여기 이름 뭐라고요?
네. 여기 제주 탐라 해장국.
제주 탐라 해장국.
네.
예, 꼭 한번 방문하시고 맛은 저희가 먹어보고 어떤지 솔직하게 형님께서
네.
네.
예, 솔직하게 말씀, 솔직하게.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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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메뉴는 어떻게 돈 내시는 분이 시키는 거잖아요.
그렇죠? 우리 먹는 장인데 주는 대로 먹습니다, 우리는.
그쵸? <laughs> 백순대 볶음 있고요.
예, 예.
네. 진짜 맛있는 거는 야채 곱창 볶음. 그 다음에 쭈꾸미도 괜찮고.
그것도. 아하.
뭐 그 이름은 다 괜찮다는 소리인데.
예. <laughs> 미스진 순댓국 혹시 아세요?
네, 알겠습니다.
본관에 아십니까?
네, 알겠습니다.
거기보다 맛있는지 맛없는지 진짜 제가.
저희에게는 피순대가 진짜 오리지널 피순대.
예. 아, 순대가 다른 건가?
네. 그 야채 순대가 아니고 피순대.
아. 그 미스진 순대는 뭐였죠? 거기는?
거기는 야채 순대죠.
야채, 아주 다른.
네. 네.
아, 알겠습니다.
달라요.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미스진 사장님, 죄송합니다. 오늘 여기 와가지고. <laughs> 네, 죄송합니다. 한번 하셔야죠.
네. 내일 갈게요. <laughs>
<laughs>
사실적인 운영 관리자는 저희 와이프고요.
아, 그래요?
네.
사모님도 여기에서 계시는 가게?
네. 여기 운영 관리는 와이프가 하고 저는 지금 일을 알아보고 있죠.
예. 샷다면 같은 건가요, 그러면?
그렇죠. 운전기사.
운영 관리자님 남편.
아하.
운영 관리자 남편.
아하.
네. 정답이죠. 그러니까 백수.
동병상련?
그, 죄송한데 올해 연세가 어떻게?
아, 만 41세요.
아, 41살?
네.
그럼 85년생인가요?
84년생이에요.
84년생.
네네.
저보다 형인 줄 알았는데.
죄송합니다.
어떻게 제가 10살, 9살 많네.
<laughs>
내가 형이야!
그렇죠?
<laughs> 자, 그러면은 사모님도 여기 오셨고, 아이들도 오고, 학교 다 다니고.
형님이시죠? 네. 네네. 네. 네네. 리빙스톤 다니고 있어요.
아, 온 지 얼마큼 됐어요, 필리핀에?
지금 6개월 됐어요.
아, 근데 왜 온 거야? 한국에서 뭐 사업 같은 거 하셨을 것 같은데.
아, 그렇죠. 근데 이제 한국에서 하면 일이 보통 새벽 3시, 4시까지 일을 하고 아이들하고 시간을 못 보내니까 그런 거에 답답함도 있었고 또 몸 체력적으로 너무 힘들고 하다 보니까 동서가 이제 좋은 기회에 저한테 말을 해서 와이프가 이제 저를 설득을 했죠.
음,
근데 넘어왔더니 또 문제가 있어요.
어,
너무 심심해. <laughs> 그래서 지금 다시 가구를 해볼까 해서 제가 사장님께 지금 연락을 드려서 가구 지원을 한번 해보려고 풀빌라 있는데 지원을 해서 제가 이제 사이트나 이런 거 만들 줄 아니까 홍보해서 여기 필리핀에 가구를 한번 팔아볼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어, 가구를 아니요, 가구. 지원이라면은, 예. 아, 가구를 무료로 지원하는 거예요?
그렇죠.
무료로 지원하고 대신 촬영하고 홍보 좀 해달라, 이건가요?
네네네. 네네네. 집들 구하는데 집들의 가구들이 와, 상태가 다 안 좋더라고요.
음,
특히 뭐 클락 쪽은 좋은데 앙헬레스 쪽에 이제 이쪽에 풀빌라들은 가구들이 정말 <laughs> 보기가 힘들 정도의 가구들이.
음, 아, 그럼 이제 가구 사업을 한번 해보겠다.
네, 그렇죠.
그거죠?
예.
여기 와서 집은 다 누가 구한 거예요? 집, 뭐 도와주는 사람 있었어요?
와이프가 없었어요.
아, 그럼 인터넷 보고 막 구하고 막 그랬어요?
그렇죠. 페이스북으로.
아, 웬일이야. 댁이 어디신데요?
네. 타운앤컨트리라고 저기 밑에 쪽 산페르난도 못 가서 있던 동네예요.
아, 왜 이렇게 멀리 집을 구했어요?
아니 여기 돌아다니니까 다 안 좋더라고요. 가격만 세고 앙헬레스 쪽은.
아, 그럼 지금 계시는데 얼마인데요?
지금은 4만이요.
100만 원? 방 4개짜리?
네네. 그다음 앞대림 따로니까
뭐, 싼 것도 아닌데?
형님이 한 500만 원짜리 살고 계시나 지금?
아니죠. 지금 아까 사장님 말씀하신 대로 저희 집 가구가 진짜 보기가 힘들 정도입니다. 지금 한번 가보시죠. <laughs>
그러면 지금 집이라든가 학교라든가 이런 거 다 직접 누구한테 조언 같은 거 안 듣고?
네. 저 와이프가요. 네, 와이프가 열심히 검색을 하고, 네.
아, 사모님께서 이 검색.
저는 그냥 옆에서 운전만.
그러면 애들 학교 직접?
네. 네.
거기까지 스쿨버스 안 다녀요?
댕기는데 이 딸들이 너무 일찍 일어나야 되니까.
맞아요.
아, 저희 애들도 학교 엄청 일찍 가요.
어휴.
7시까지야.
네.
그러니까 저희도 6시 10분에 스쿨버스 타고 가잖아요.
그래.
그러니까 6시 10분에, 근데,
아침마다 전쟁이야.
너무 일찍 일어나니까.
4살인데.
다 똑같네, 다른 학교도.
그러니까 스쿨버스 이용 안 하고 그냥 데려다 주고 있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학교가 왜 일찍 수업 시작하는지?
낮에 더우니까.
더우니까.
아세요, 형님?
네.
모르시는구나.
가구가 너무
제가 알기로는 아마 여기도 1부, 2부 수업이 있어.
네. 아,
오전반, 오후반.
오전반, 오후반이 있어서 오전반을 일찍 시작한다고 전 들었어요.
아.
아마 그런 것 같아.
맞아요.
6개월 되셨죠?
네네네.
그럼 이제 뭐 친구도 생기고 뭐 그런 사람 있잖아요. 술 한잔 드실 만한 분도 계시고.
한 명도 없어요.
한 명도.
네.
그럼 누구랑 대화해요?
와이프랑요.
형님도 어떻게 우리 처제하고 하루에 몇 마디 합니까, 대화를?
네. 자자, 불 꺼라.
밥 먹자.
네. 밥 먹자.
<laughs>
세 마디입니다. 딱.
어디 몇 마디 하세요?
와, 정말 행복하시겠다.
<laughs> 형님은?
벽하고 얘기해.
아, 죄송합니다. 그러면은 필리핀 와가지고 굉장히 또 이렇게 금슬이 좋아지겠어요?
원래 금수죠.
아, 재수없다. 뭐야. <laughs> 그러면 외롭지 않아요? 뭐 물어보고 싶은 것도 있고 궁금한 것도 있고 막 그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연락을.
아, 저한테.
<laughs> 네.
위험한 발언.